오늘은 사순절의 제40일 고난주간의 성토요일입니다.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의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가 당신이 보여주실 승리를 기다리는 동안 더욱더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게 하소서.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따라 당신에게 순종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소서.
큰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종이 주님 말씀 붙잡고 단위에 섰습니다. 종의 말이 그저 준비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되어서 이 귀한 예배자들의 마음판에 새겨지고 삶에 적용되며 훗날에 주님 앞에 섰을 때에 가장 기쁜 마음으로 설 수 있도록 마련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난주간의 여섯째 날이며 성 토요일의 새벽 기도회를 깊이 새겨야 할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정말 우리가 억울했던 것, 또 살면서 속을 꺼내서 보여주고 싶었었던 것들이 있지요.
아무리 정직하게 얘기를 하고 아무리 좋은 말로 다가서고 좋은 마음으로 전하려 할 때도 받아들이거나 듣는 상대가 그렇지 아니할 때에 또 우리를 거짓된 자로 또는 잘못된 자로 이야기할 때에 가장 아픈 마음이 큽니다. 믿음의 사람들로서는 예수 믿습니다 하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면서도 그 행실과 삶을 보면 그렇지 못한 모습을 볼 때가 있고, 또 이걸 신앙적으로 접근하면 마다하고 배타적으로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제 잠깐 뉴스를 보면서 깜짝 놀란 것은 선거관리위원회 건물 앞에 누군가들이 빨간 천에다가 빅토리라고 쓰면서 가운데 십자가를 크게 그려넣었어요. 이제는 예수님이 그 못 박혀 돌아가신 십자가 모양마저도 주술사들이나 무당들이 하는 행위인 부적같이 만들어서 그런 짓거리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말씀 준비하다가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몰라요. 오늘 요약된 말씀에는 마찬가지로 아직도 세상적인 기준과 시선으로 예수님을 그저 조금 더 특별하거나 조금 더 특이하거나 조금 더 능력 있는 일반적인 사람으로 취급하고 있는 인간들을 만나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대하는 미련하고 무지한 자들과 또 한편으로 깊은 믿음으로 끝까지 함께하는 사람들과 서로 다른 몇몇 부류의 사람들을 보게 되지요. 먼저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이미 세상과는 다른 사람과는 다른 본래의 모습으로 돌이키셔서 하나님의 독생자로 자리하신 예수님을 두려운 존재의 사람으로만 알고 있는 부류들, 예수님의 시신마저도 겁을 내하며 머리를 맞대고 예수님이 안치된 그 무덤과 시신에 대해서 왈가왈부하고 있는 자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고 제사장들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었었어요. 예수님이 안치된 무덤을 지켜야 한다고 말을 할 때에 이건 자신과는 관계가 없는 양 그들의 말을 들어주는 빌라도라는 총독 같은 자가 있고, 이러한 부류들이 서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그와 상반된 믿음의 사람들이 또 한켠에 있었지요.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던 무리들이 있었어요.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잡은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이 여인들이 무엇을 말하는가? 당시에는 여자들이 앞서서 믿느니 마느니 나는 이러니 저러니 표현할 수 없는 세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들은 시대적 환경과 달리 예수님을 지지할 수는 없었지만 끝까지 예수님의 뒤를 쫓으며 슬퍼하고 또 그 이전에 예수님의 사역에 같이 참여해서 음식을 준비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드러나지 않는 제자들로 살고 있었어요. 끝까지 따르다가 슬퍼하다가 그렇게 지도자적인 역할을 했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었더라 했습니다. 오늘 요약했던 데서는 또 다른 마리아라고 했지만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도 있었더라는 겁니다. 이들이 했던 모습들을 보면 자신들의 안위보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마음 아파했으며 눈물로 곁을 지킨 사람들, 이 사람들도 역시 여인들이었어요. 이러한 모습을 보면 교회의 역사를 이루고 지켜내는 일은 그때나 지금이나 여인들의 눈물의 기도와 헌신이 있었음을 나는 부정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 예온교회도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 듣는 교회로 세워지기까지 대부분의 수고한 손길들도 그러했음을 또한 감사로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무덤에 안치되시기까지 목숨을 다해서 지키겠다 했던 제자들은 따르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무 힘 없고 아무런 지지도 받지 못하는 여인들. 근데 이 여인들의 특징이 뭐였습니까? 이들의 특징적인 것은 악귀를 쫓아내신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이었었어요. 즉 치유받은 여인들이었었어요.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는 7 귀신이 들렸을 때 예수님께서 그를 치유해 주셨기 때문에 그 이후로 따르고 있는 겁니다. 그를 우리가 떠올려 볼 때에 그 여인들은 작건 크건 예수님께로부터 치유받았다라는 거 하나 때문에 자신들의 삶을 걸고 이렇게 끝까지 따르고 있어요. 지나온 우리를 보면 살아오면서 고침받은 게 하나 두 개이며 응답받은 기도가 하나 두 개이며 또 어떤 해결책이 아니면 사람을 보내서라도 아니면 교회에서라도 위안받고 위로받았던 일이 한두 가지였겠습니까? 하지만 그건 그거고 그때는 감사했고 아니면 말고. 갈릴리 지역의 한 여인, 바로 그 병고침을 받은 막달라 마리아. 이 여인은 삶의 고통 속에서 예수님을 통해 회복된 후에 자신의 삶을 예수님께 헌신한 깊은 믿음과 충성됨으로 살아가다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의 순간에도 끝까지 그 곁을 지켜낸 사람으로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유지하고 하나님께 충성해야 함을 보여주는 거지요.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을 때 그것에 감사하며 삶으로 응답해야 한다는 것을 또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통해 새 삶을 얻었고 고난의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하며 나중 부활의 첫 증인이 되는 영광까지 누리게 됩니다. 거기에 더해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전하는 복음의 메신저로 특별한 사명까지 받게 되지요. 이는 하나님께서 아픔이 있고 곤경에 처한 여성과 같은 사회적 약자들을 통해서 일을 이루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아픕니까? 힘듭니까? 고난이 있습니까? 반드시 우리 주님이 들어 쓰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과 함께 온 사순절 40일간의 여정과 그 안에 고난주간 새벽 기도회를 마무리하면서 부활의 날에 더욱 새롭게 거듭나는 부활의 참뜻을 전하고 예수님의 구원하심을 전해나가는 우리 교회로 더욱 깊이 꿈꾸게 됩니다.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이시지만 거기에 손길과 마음을 더할 이들은 바로 여러분 예배자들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택하셔서 곁에 남아 주님의 일들로 기뻐 살아가도록 모든 어려움과 질병을 고쳐주시고 가장 온전한 영적인 사람들로 고쳐주셔서 부활케 하심을 믿고 앞으로 나갈 길에 더욱 정진하며 나서는 부활의 증거자들이 되시기를 이 사순절에 여러분들께 당부하며 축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 주님 앞쪽으로 나서지 않고 곁에 서서 주님과 손잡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기특하게 여기시고 칭찬하여 주시고 이제 부활의 날 주님과 가장 기쁜 마음으로 함께 설 수 있도록 이루시고 도우시되 이제 모든 것을 다 사함받고 형통함으로 나설 수 있도록 새 힘과 새 생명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기도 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마음 다해서 깊은 기도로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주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루어 주시옵소서.